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수일간이죠. 을목은 이제 그 상관입니다. 상관. 신금은 정인이죠. 사화는 편재입니다. 편재. 편재. 어쨌든 임수일간은 그 을사년에 상관이 들어왔잖아요. 상관. 상관이 뭡니까? 관을 깨죠. 관을 극한다. 극한다. 정관을 극하죠. 정관을. 편관은 살리고 정관은 죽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상관은. 어쨌든 상관이 들어왔을 때는 정관을 유심히 지켜봐야 되는 것입니다. 사주에 정관이 있다. 대운이 정관이든가 아니면 사주에 정관이 있다 라고 하게 되면 원래 을사년의 그 대외적인 환경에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그 환경에서는 상관경관, 관을 접겠다, 치우겠다, 그만두겠다. 아니면 외부의 세력으로 인해서 나의 정관이 무너진다. 관재구설, 소송에 휘말릴 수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상관이 들어왔기 때문에요. 근데 상관, 정관, 관재구설에 걸렸어요. 관재의 소송에 걸렸어요. 원래 2월달이 시작되면서 2월, 2, 3월이 시작되면서 관재구설에 걸렸다 하게 되면 언제 해결되겠습니까? 바로 5월이죠. 5월이 되는 것입니다. 정인이 들어오게 되면 상관을 못쓰게 만들잖아요. 금금목으로. 그러면 이 정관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소송에 걸렸더니 5월이 돼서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상관 경관된 것을 정인이 상관을 폐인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관운이 들어올 때 정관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보셔야 이제 하는 것입니다.
지지로 편재가 이렇게 들어왔네요. 편재가 들어왔습니다. 자, 임수일간이다 라고 했을 때 만약 월지가 자수다 이렇게 자수. 그러면 이 편재운이 들어오게 되면 편재는 재성운이잖아요. 재성운. 재성운. 정재는 저축, 편재는 투자. 이거잖아요. 정재는 모은다. 편재는 활용한다. 정재는 도전의식이 없다. 편재는 도전적이다. 상당히 도전적이다. 정재는 그래서 도전적이지 않기 때문에 비활동적이다. 편재는 상당히 활동적이다. 그래서 편재가 있으면 역마성이 있다라고 보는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은 다 알고 계신 거잖아요. 예. 그래서 편재운이 들어왔다 라고 하게 되면 또 편재는, 정재는 뭐 자그마한 돈이다. 월급의 개념이다. 편재는 큰 돈이지만 약간 그 기복이 심하다. 들어왔다 나갔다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올 땐 크게 들어오지만 나갈 때는 또 크게 나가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그 그래프로 보게 되면 정재는 꾸준하게 들어온 거라면 편재는 이렇게 들어왔다가 아주 내려갔다가 들어왔다가 내려왔다가 상당히 기복이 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편재운이 왔네요. 임수일간 입장에서 편재운이 왔다는 것은 상당히 이 돈을 어떻게 더 불릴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겠죠. 현실적으로. 대외적인 것이 아닙니다. 대내적, 개인적으로 남들에게 투자한다, 어디 투기하겠다 이렇게 공표하면서 다니는 게 아니고 속으로만 이렇게 조심스럽게 조용히 다니는 것입니다. 밤고양이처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편재운이 들어왔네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만약에 월지가 이제 뭐 인월이나 묘월이나 태어나가지고 식상격이면 이 돈을 어떻게 더 불릴까 고민하게 되겠죠.
식상생재로 내가 갖고 있는 말이나 말빨이나 행동이나 표현이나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이런 것들로 이런 기술을 가지고 편재라는 돈을 어떻게 벌어서 이 돈을 어떻게 불려볼까 더 이렇게 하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가 격이 식상격이 아니고 자월이다. 그러면 이거 양인 겁재잖아요. 겁재. 양인 격이라고 하죠. 이렇게 겁재 양인격에 이렇게 편재운이 들어왔다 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조심해야 되겠죠. 이 돈을 어떻게 더 불릴까라고 하면서 고민하다가 어떤 투자처를 알게 되겠죠. 그럼 거기에 이제 투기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투기꾼이 얘잖아요. 양인 겁재잖아요. 투기꾼. 이 돈 계수, 자임계, 무, 사무경병, 무계약, 자사합의, 자사동소죠. 쥐가 겨울이 돼서 얼어 죽지 않으려고 동굴에 들어갔더니 그 속에 가보니까 이 뱀이 있는 겁니다. 근데 뱀은 쥐를 안 잡아먹어요. 왜냐면 엄청난 그 먹을 것을 다 먹고 이 몸에 지방을 엄청나게 많이 축적한 상태라 가지고 배가 고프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서로 잡아먹지 않게 됩니다. 자사동소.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수가, 쥐가 그 동면하는 뱀과 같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의 시기를 잘 맞춰가지고 동굴에서 탈출하지 않으면, 봄이 다 됐는데도 쥐가 몰라가지고 탈출하지 않으면 그 뱀에게 잡아먹히게 됩니다. 자사동소죠, 그게. 양인격인, 겁재 양인격인데 이렇게 재운이 들어왔다 라고 하게 되면 이 돈을 어떻게 불까 고민하다가 이러한 사람들에게 상당한 손실을 맞을 수도 있는 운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겠죠.
지지는 지지끼리 본다 라고 임술일주다. 편관이죠. 이렇게 임술일주다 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 돈을 이 자수한테 겁재 도둑놈들, 양인들, 도둑놈들한테 뺏길까요? 자수한테 이 사화 편재가 뺏길까요? 아닙니다. 이 편관이 지키고 있잖아요. 이렇게 편관. 여기는 뭐 은행 같은 겁니다. 은행. 편관은 은행이잖아요. 경찰관도 되고 경찰서도 되고 뭐 국정원도 되고 은행도 되고 관이잖아요. 믿을 만한 어떤 그 조직이나 단체잖아요. 편관. 편관이 있으면 이 자수가 함부로 날뛰지 못하잖아요. 토극수로. 양인 겁재가 함부로 날뛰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술토가 있게 되면요. 알아요. 이 사화가 들어오게, 임수일간이 사화가 들어오게 되면요. 여기에 저장을 해버려요. 사화를. 이놈들에게 뺏기지 않으려고. 저장을 해버리잖아요. 사화는 술토에 저장이 되잖아요. 이런 상황이 돼서 오히려 어떻게 될까요? 이 돈을 활용할까요? 활용하지 않고 오히려 이 편재란 돈을 은행에 정재로, 술중정화죠? 정재로 저축을 하는 그런 성향을 보일 확률이 높다. 술토가 있게 되면요. 있게 되면. 근데 없으면 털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털릴 수도 있다. 진토는 임진일주다. 임진일주를 똑같은 아까 술토하고 같은 편관이잖아요. 편관입니다. 이 겁재하고 지켜주는 편관이잖아요. 근데 이 편관이 나쁜 놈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자진합하면서 그 있죠. 그 범죄도시 영화, 범죄도시 3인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거기에 형사가 알고 봤더니 그 마약범들하고 같이 한통속이 돼서 오히려 범죄자였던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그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범죄도시 3인가 4인가 하여튼 그렇게 될 겁니다.
이 진토는 자진합이 돼서 수가 돼요. 수가. 이 관이, 진토가 관을 지켜주지 못해요. 이 겁재들로부터 이 돈을 지켜주지 못하고 오히려 겁재 편이 돼버려요. 자진합되면서. 이 사화를 한꺼번에 싹 다 끌어가 버리죠. 그래서 이 진사 라망. 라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진토가 이 사화를 거미줄처럼 거미줄을 쳐가지고 그 사화를 그 거미줄에 포섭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토가 다르고 술토가 다른 것입니다. 뭐 이러한 상황들이 생기겠죠. 임자일주가 원래 을사년 신사월이 됐을 때 술토가 없으면 술토나 미토, 하다못해 미토라도 있어야죠. 미토라도. 미토가 있으면 괜찮아요. 축토는 또 안 됩니다. 축토. 축토는 자축 합이 돼서 해자축 방합을 만들잖아요. 이것도 도둑놈이 되는 거예요. 경찰관이. 근데 미토는 좀 이제 자미, 알죠? 자미는 자수를 묶고 사오미의 세력을 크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좀 괜찮죠. 미토는. 술토하고 미토가 없는 사주다. 을사년에 지지로 봤을 때는요. 지지로 봤을 때 임수가 자월에 태어난 사람이 술토나 미토가 사주에 없다라고 하게 되면 어디에 투자하거나 어떠한 사람이 와서 투기를 제안하는, 투자를 제안하는 사람이 왔을 때 그에 동조하면 안 된다 라는 그런 해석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렵습니까? 근데 이렇게 알아야, 이 정도는 이거 이해를 하셔야 사주를 풀 수가 있겠죠.